원탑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내일은 국민가수 사 회 예고편을 단독 입수했는데요. 지난주에 이어 치열한 열기 속 본선 무대들의 하이라이트들이 남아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완성도가 기가 막힌 팀인 것 같아요.
각 팀들만의 색깔로 올하트를 받기 위해서 다양한 무대들을 펼쳤는데요.
아, K 분노 노래를 부르면서 본인의 그 흥.
이번 사 회에서는 본선 첫 탈락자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과연 누가 합격하고 누가 탈락을 하게 될지 예고편을 보시면서 함께 예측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국민 가수 드디어 본선 일 차전에 막이 올랐습니다. 국보급 가수, 말 그대로 국민 가수 반열에 오른 가수분들의 노래를 부르는 미션입니다.
대박.
올하트를 받게 된 팀은 전원 다음 라운드 진출이 확정됩니다. 올하트를 받지 못한 팀은 모두 탈락 후보자로.
노래가 너무 매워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. 노래가 너무 매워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. 완성도가 기가 막힌 팀인 것 같아요. 완성도가 기가 막힌 팀인 것 같아요.
찾을 수 있나 머나먼 저 바다로 가면 얘기를 해주세요. 정말 알고 싶어요.
Oh my God.
얘기를
추억의 서러움만 남기네.
아,
기약 없는 이별 뒤에 찾아올.
아, 어떻게 누굴 떨어뜨려.
아니, 여기서 누굴 떨어뜨려?
아, K 분노 노래를 부르면서 본인의 그 흥. 아, K 분노 노래를 부르면서 본인의 그 흥.